갈게요.
슛.
딱 좋을 때. 어, 이렇게 어, 그런 식으로. 뺏으, 뺏으면은 안 되고.
아, 애들 축구를 너무 잘해요. 축구와 슛돌이 그때 시절처럼. 교실이 아니고 첫, 첫 촬영입니다. 순서대로.
네. 시작하고 이제 고기쪽 갔다가 인서트 찍을게요.
아리 안녕하세요.
이거 촬영하고 있습니다.
미치겠다.
말라가고.
진정해, 진정해. 형 천천히 할게. 반, 반만 써, 힘을 반만 써. 스물세 살, 서른 살, 열아홉 살, 칠십두 살. 아, 오늘 저희 새벽부터 모여가지고 이제 첫 촬영을 시작했는데 어, 원래 그 야외 씬이라서 비가 오면 안 되는데 아침부터 비 소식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계속 어제부터 비 오지 마라, 비 오지 마라 기도했었는데 다행히 기적처럼 비가 안 와서 일단 첫 번째 장소 촬영을 무사히 마쳤습니다. 네, 어떠셨나요?
저는 저는 비교적 오늘 좀 여유로워서 호태 촬영하는 거 뒤에서 구경하면서 잘 봤습니다. 아주.
어, 오랜만에 이제 호태와 동희를 만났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, 갑자기 인터뷰하는 거?
네네, <laughs> 제가 이제 네.
아, 이게 어찌됐든 저희가 과거 이야기를 하는 거다 보니까
아니요, 저 애기들이랑 같이 찍었는데 <laughs> 애기들이 에너지가 <laughs> 잠깐만, 형 인터뷰만 할게.
어, 일단 과거에 동희와 호태를 만날 수 있어서 되게 뭔가 좀 설레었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
이제 애들이랑 공차고 노는 장면을 찍었어요. 근데 어, 애들 세 명이 기운이 진짜 넘쳐가지고.
한 명은 괜찮았어?
아, 아니야. 총 네 명인데 한 명 애는 대사한다고 조금 뒤에 빠져 있었고 나머지 세 명을 제치고 막 그런 장면이었는데 아, 땀도 나고 네, 지금 날씨가 더운 날씨도 아니었는데
호태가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맛있는 걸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, 재밌게 찍었습니다. 그래도 네, 같이 점심 먹으러 가려고요. 이제 이제 저희 지금부터 시작인데 끝까지 잘 사고 없이 무사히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이쁘게. 아, 너무 가, 가만히 있어. 하나, 아, 이쁘게, 그게 하지 마.
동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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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나만 하게 대기.
여기서
언제 어디서든.
아, 미끄러. 이렇게 하면 어, 이렇게.
이렇게, 이렇게 하면
이렇게.
어.
이 콩을 잘 잡아야 돼. 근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다 지금 농구가. 어씨.
으아! 좀 이따, 좀 이따 제 농구 실력 보여드릴게요.
메인 준비하겠습니다. 육십 개.
안녕하세요. 여기는 수영장이고요.
일어나 발이나 먹으면.
이건 편집해주세요.
그렇게.